오늘 광주에 있는 전체 지하철역을 가보려고 합니다. 광주 지하철 노선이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여기는 녹동역입니다. 저도 녹동역은 처음 와봤어가지고 지금부터 천천히 이렇게 가볼게요. 제가 또 걷는 걸 워낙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한번 뭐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뭐 지하철 탈 일정은 없는데 여기 이렇게 생겼네요. 아 여기는 또 역사가 밖으로 나와 있구나. 왜 끝역이라 그런지 시간 10시 반입니다. 20km 정도 돼요. 전체 노선 걸으면 걷는데 한 6시간 정도 나올 것 같은데, 또 느그적 느그적 하면 9시간 걸리겠죠. 이제 이쪽으로 가면 화순이에요. 이쪽으로 가면 화순이고, 이쪽으로 가면 광주. 아직은 날씨가 조금 풀리긴 했는데, 애매해서 장갑을 꼈어요. 좀 약간 여길 따라 걷고 싶긴 하다. 여길 따라 걸을까? 어차피 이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연결이 돼 있겠죠? 걸어서 소태역으로만 가면 되니까 천천히 걸어서 소태역으로 가봅시다. 근데 벌써 배고픈 것 같아요. 한 12시쯤 밥을 먹을 생각인데 그렇죠? 여러분들이 말해준 공유를 해준 조대 품은으로 가서 먹어보려고요. 저기가 그 지하철 그 뭐라 그래야 되죠? 지하철 공사? 지하철 전체 관리하는 곳인 것 같은데 예쁘네요. 근데 예쁘네. 게 날이 비니까 무당벌레 너무 오랜만에 봐요. 이제 첫 번째 역, 여기 소태역이에요. 이 소태역 진짜 크다. 화장실 들렸다. 아니 아니, 아 궁금하니까 안에 들어가 볼까요? 음... 아, 시외버스도 다니는구나. 어디 어디 가나 볼까요? 천벌교과여 고흥 녹동 복림 장평 녹차밭. <laughs> 원래 지도로 보면 일직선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금 보기 편하라고 일직선으로 그려놓은 것 같은데 저희는 지금 다시 올라가서 가던 길을 가봅시다. 조경으로 선인장을 심어놨네요. <laughs> <laughs> 여러분, 합동증심사. 여기 왔어요. 증심사 이제 우등산, 입구. 가는 길목에 있는 곳 중에 하나고, 예, 그렇습니다. 통로한 채가 장례식장이에요. 이렇게 거리에 노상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여기 지금 조대병원 앞이거든요. 저 이렇게 생긴 아파트는 처음 봐요. 요 네모나게 생긴 아파트인데 원래 보통 납작하게 돼 있잖아요. 요 안에는 그럼 어떻게 돼 있는 건가? 안에 뻥 뚫려 있는 건가? 안에도 집이나? 신기하게 생겼네. 약간 빌딩처럼 생겼네요. 여기 되게 작은 느낌이구나 남광주역이. 에요 제가 고등학교 1, 2, 3학년 때 남광주역을 학원 때문에 맨날 왔었거든요. 이렇게 보니까 또 새롭네요. 아유, 확실히 조대로 오니까 학생이 너무 많네. 내가 조대 후문 주차장이라고 떠가지고 이 주변에서 이제 보고 가면 될것 같아요. 어디로 가볼까? 큰돈가스가좀 유명하다고 하는데. 아네 아, 네. 돼지찌개? 이거 맛있겠다 <놀람> 풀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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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으면서 긁고, 먹으면서 리고 오늘 저녁부터 잘라서 찍어먹으러 가 볼게요 다 비워버렸어 <laughs> 진짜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laughs> 아, 밥 먹고 기분도 좋아져가지고 아유, 너무 행복하네 여기가 문화 전당 여기 진짜 크거든요. 이거 전체가 다 문화 전당인데 여기는 그냥 하나 아 관리도 하시는구나. 여기가 딱 시내 한복판이라고 해도 사실 그렇죠. 금남로 5가 4가 해 가지고 그렇게 시내라고 저는 불렀었어요. 예전에 여기가 진짜 크고, 이렇게 바뀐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새 단장을 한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보면. 공식 명칭은 여기에 여기 써졌네요. 국립아시아 문화전 여기 데이트 하러 진짜 많이 와요. 겨울에는 트리도 엄청 큰걸 해놓고, 웬만한 전시도 무료로 볼수 있거든요. 오늘 휴관이네. 지하철 타는 거 이렇게. 아, 바로 이어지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걸어서 갈 거기 때문에. 저꽤 오래 다니는구나? 나도 막차가 11시 반이었나? 아니었는데. 아마 여기가 지하철역이 제일 클것 같아요. 광주 전체 지하철역 중에 올라왔어요. 깜빡할 뻔했어. 여기가 문화전당역 2번 출구. 여기가 전일 빌딩입니다. 5.18때총 많이 맞은 건물이죠? 그리고. 지금 여기가 시내예요 여기 충장우체국 맞나? 전 그냥 우체국이라고 항상 시내 우체국이라고 불렀어. 가지고 요 바로 앞에 우체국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한복판을 지나는 중이라서 충분 지하선5 0 0 0원 한번 보고 갈까요? 사가역에 오 지하가... 오가까지 이어졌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laughs> 여기 원래 에스컬레이콘이었는데 공사 중이라네? <laughs> 와 이거는 팬들이 그려준 건가 봐요 BTS 잘 그렸다 블랙핑크! <laughs> 제가 또 블랙핑크 너무 좋아하거든요 와오지어 게임 블랙핑크야 아, k 케이팝이 되게 많구나 여기 와. 와 이거 진짜 잘 그렸다 되게... 아니 지금 이럴 때 많이 있나? 여기 금남로 4가고 꽤 멀리 왔네? 저 끝에서 왔어요 저 사거리 아이고 사람이 너무 많네 금남로 5가입니다 아, 나 금남로 5가까지 왔지 지금 여기 금남로 가 숙박시설 신축공사라고 써져있는데 무슨 건물을 짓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름이 L 시그니처래요 다음 역으로 가 봅시다. 다음 역이 제가 한번 갔었던 양동 시장 쪽, 혹시 천 원에 먹은 곳, 일단 가 봐. 혼자 사는 진짜 많서 아닌가? 엄마 고구마 여기 이렇게 팔고 있어. 2kg 5천 원, 2kg 5천 원, 응. 조선 이씨? 보고 있어요. 진짜... 아, 재밌네. 역시 시장력이 재밌는 것 같아. 응, 음? 김치를 이렇게 파는구나. 가방에 담아가지고 가방처럼 생긴 걸. 여기는 헤어샵이 너무 세련됐네. 얼마야? 커트 13,000원, 35,000원부터 펌이. 음. 오늘은 약간 갈 길이 멀어가지고 후루룩 보고만 왔어요. 아 돌고개역은 저 뒤에 벚꽃이 되게 예쁘게 나온다. <laughs> 돌고개역입니다. 요호. 지금 거의 중앙까지 왔어요. 아 근데 되게 금방 오네? 벚꽃이 너무 예쁘게 폈어요. 아. 오호. <laughs> 뭐야 여기는? 폐 건물인가? 어, 궁금한데. 이 건물인가봐요 부동산 인도를 완료했대요 아직은 진행되지 않은건가봐요 진행을 하다가 망해서 어디서 매입을 했다는 것 같은데? 이게 되게 웃기다 여긴 이렇게 망했는데 여기 옆에는 진짜 신기한 건물이 들어있, 들어섰고 여긴 망하고 뭐야? 농성역 줍시다. 여기는 뭐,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창업 센터 같은 게 있나 봐요. 창업 플랫폼 이런 거. 이용자 한 명도 없다는 거. 독립 사무실, 꿈는보상 이런 거 써져 네 이런 게 있었구나. 다시 올라가 봅시다. 이제 슬슬 다리가 아프기 시작했어요. 가자, 가자, 가자. 화정! 화정역! 화정역까지 왔어요. 그냥 직진하면 다음 역 나올 것 같아요. 쌍촌역 왔는데 지금 다리가 약간 그 물집 잡히는 느낌과 함께 여기 골반에 약간 통증이 와가지고 좀 쉬다 가야겠어요. 원래 상무에서 쉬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쌍촌. 항상 역 앞에 이렇게 달아나가지고 안 보이는 거야? 힘들어서 짜증도 났어. 2만보 정도 걸었네 저 어, 여기 한쪽 골목으로 들어왔어요 커피를 한잔 마시면서 쉬다가 다시 가야 할것 같아가지고 왔습니다 여긴데 보야져스라고 아 뭐야 여행자 플랫폼? 아뭘 같이 운영하시나? 아무도 없어 계세요? 이게 되게... 과자랑 잘 어울려요. 커피랑 맛있어. 몇 정거장인지? 한 19, 8 정거장 정도 걸어가면 이제 마지막 역이에요. 벌써 마지막이죠. 지금 현재 시간은 3시입니다. 지 이렇게 또 쉬니까 발도 괜찮아지고. 아, 여기 일병이었나? 운전... 가자, 가자. 그때 한참 공사 중이었는데, 공사가 다 끝났나 보네요. 아 아니구나 아직 가운데 하고 있구나. 와. 아니 진짜 엄청했어. 와아 지금 광주천도 엄청 활짝 핀 시기거든요. 여기가 상무지구 여러분. 여기, 여기. 여기 옆에 쭉 안까지 해서 상무지구. 많고, 뭐 병원들도 많고 가게도 많고. 그 자전거를 여기. 마다 빌려주거든요. 제가 알기로 무료로 신분증을 맡기면 자전거를 빌려줘요. 그래서 어, 중간에 좀긴 부분을 타볼까 싶기도 한데, 근데 또 무료로 빌려주는 거라 다시 그 장소로 반납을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신분증을 받으려면. 그래서 타랑케를 타볼까 싶기도 하고근 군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공항역까지가 이제 그 사이가 꽤 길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쯤에서 고민을. 해볼게요. 야, 예. 지프터! 아, 뭐야? 여기서부터 타볼까? 아, 뭐야? 여기도 횡단보도가 없네. 저 끝까지 가야있구나 내려가야겠다. 상공여기고 나가려면 또 이쪽으로 나갈 수 있나 봐요. 와, 여긴 여기서 향기가 나네. 길에서 굉장히 향기가 많이 나네요. 원래 그랬나? 기억이 안 나. 아직 저는 좀더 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양쪽에 건물도 없거든요. 거의 없어요. 어이 지나야? 공항이 나오고, 지나야 하는 그런 방이 나오고. 어, 여기 오니까 바람이 많이 부네. 여기 김대중 컨벤션 센터, 여기에요. 마릉역이라고도 합니다. 보통 여기에는 웨딩 센터, 웨딩 홀이 좀 많고, 이런 거 많이 해요, 여기서. 지금 여기서부터는 공항까지 이제 여기 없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길것 같거든요, 사이가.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차도 많이 다니고, 교차로도 많아요. 몇, 몇 차선이야? 8차선인가? 1, 2, 3, 4. 네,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런 거. 저기 힐스테이트 해가지고 견본주택? 모델하우스 되게 많아요, 여기에. 저기랑 저 안쪽으로 들어와도 좀 모델하우스랑 많고. 좋습니다. 다리 왔어요. 말투 왜이래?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몰라서 지금 일단 던진 것 같은데 여기 영상강입니다. 여러분 저번에 킥보드 타고 갈 때도 그 영상강이 그 영상강이 맞고요. 이 다리 지나면 이제 공항이 나와요. 근데 공항까지도 조금 더 걸어야 되고 광주 미세먼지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정말 간단해요. 창문을 열어서 무등산 쪽을 보는데 무등산이 보인다! 그러면 맑은 거고 오늘 무등산이 안 보인다! 하면 미세먼지 많은 거예요 여러분 공항...입니다 발구락이 너무 아파요 내발구락 근데, 근데 쉴 데가 있으려나? 아 잠깐 앉아서 저희 평동역을 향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하철 타고 올라온 것 중에 유일하게 에스컬레이터를 지금 처음 타는 것 같은데 아주 편하네요 몇 정거장 남았지? 한네 정거장 남았어요. 송정역 바로 평동인가? 아 헷갈린다. 이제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로 해서 이쪽으로 공항으로 쭉 이어져요. 광주 공항 여기가 예쁘네. 이렇게가 잘 나오네. 이때쯤 노선도를 한번 보면 될것 같아요. 이게 지금 공항이니까 공항 송정공항 광주 송정역 도산 평동 이렇게 가면 되겠다. 여기 지금 송정 송정공원. 제가 여기 역에서 내려가지고 버스 타고 집에 갔었거든요. 지하철 여기서 올라와서 저기 앞에서 버스 타고. 아무튼 그렇다. 광주 송정역이에요. 어, 뭐 거의 송정역은 제 채널의 주인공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뭐 거의 매번 나오는 것 같은데. 그 주정구장 남았다. 지금 제가 급격하게 말수가 줄어가지고 좀 <laughs> 웃긴데 예 주차 타워 진짜 크죠? 여긴 항상 봐도 주차 빌딩 주차 빌딩. 그래 이름 잘 지었다 주차 빌딩. 해지기 전에 도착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좀 짧죠? 근데 확실히 오니까 좀 건물이 거의 없어진 느낌? 오, 제가 3만 원 주고 파마했던 미용실이 2024년 10월에 미용예술경기대회에서 대상? 대상을 받은 것 같아요. 오잘 됐네요. 축하드려요. 도산역입니다. 여기가 도산역. 아 뒤에 원래 아파트가 저렇게 많았나? 예산이 되게 송정역하고 스수이비 비슷하다 이렇게 네 아무튼 마지막 역으로 가봅시다. 와 진짜 마지막 역이야 대박 여기 지금 광주 버스 차고지예역 네, 커필 줄 알았는데 강을 하나 건너 봅시다요. 와와와와와와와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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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평동은 제가 알기로는 그 공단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지금 넘어가고 있는 게 지하철인가? 오. 그러면은 맨 평동역 가면은 지하로 안 내려가고 위에서 타는 건가? 송정역 지날 때도 위로 지나나? 타는 곳은 지하였던 것 같은데 송정역. 역 주변에는 저거 기아자동차 공장인 건가? 기아 모터스 광주 출하 사무소래요. 아, 그렇구나. 이런 것도 있구나. 에, 막 평동역 처음이 엄청 크다. 평동역에서 지하철 타고 송정 공원에서 가려고요. 오 가자. 그렇죠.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냐면 똥. 방향으로 가봅시다. 난 에스컬레이터를 타네. 어, 딱 들어온다. 제가 말한 거 이거예요, 여러분. 이게 자전거 무료대여거든요? 제가 몇번 해봤는데, 신분증 맡기면 탈수 있어요. 딱 여기 와서 이것까지 보니까 기분이 짱 좋군. 어, 왔던 송정역으로 다시 왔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끝에서 끝까지 다 가보았고, 마지막엔 지상에 있던 지하철이 언제 지하로 내려가나 궁금해서 타고 왔는데, 그냥 바로 다음역에서 이렇게 지하로 내려가가지고, 그것까지 궁금증이 다 풀려가지고, 아주 재밌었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집으로